여행은 참 좋은데 한번 다녀오면 피부 싹 뒤집어지는 저 같은 분들 계시나요? 예민 피부인 제가 진짜 효과 많이 본 스킨케어 루틴 소개할게요. 먼저 아렌시아 떡솝 클렌저. 기초 덕후인 제가 2년 전부터 꾸준히 써오고 있는 제품인데 이번 쌀 클렌저 찰기가 미쳤어요. 떡솝을 조금씩 덜어서 얼굴에 얹고 롤링해주면 진짜 쫀득쫀득 제형감이 훨씬 더 살아나요. 깨끗한 세정력에 세안 후에도 당김없이 뽀송해요. 트러블 피부라면 시드물 모르는 분들 없죠. 저희 스킨 100개는 넘게 쓴 것 같아요. 97% 병풀 추출물 들어있어서 민감한 피부 바로 진정시켜주고 디판테놀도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? 영국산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는데 따가움 없이 깔끔하게 피부에 흡수되고 피부 장벽 지켜주는 제 시드물 최애 세트예요. 요즘 빠진 브랜드는 리들샷으로 유명한 VT 코스메틱인데요. 이 약국용 PDRN 에센스가 미쳤더라고요. 리쥬란힐러의 핵심 성분인 PDRN이 고함량으로 들어있거든요. 저 이런 기능성 제품은 한부 있게 오래 롤링해주는데 광채가 진짜 바로 깐달걀 돼요. 크림은 수분크림처럼 리치한 제형감인데 지성인 저도 끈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 이 롤러로 흡수율을 높여주면 진짜 피부결 살아나고 모공 확 조여지고 리쥬란힐러 저 이제 진짜 필요가 없어요. 마지막 마무리는 비판텐 연고. 꽤 꾸덕해서 소량만 덜어서 홍조 부위에 발라주고 있어요. 이 제품들 모두 판테놀이 함유된 게 특징이거든요. 피부 장벽 무너졌을 때는 디판테놀 성분 잊지 마세요.